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제 주변에도 왜 임플란트 한 분들이 많잖아요.
네. 음.
근데 잇몸이 붓거나 아프거나 그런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네네네. 음. 네, 그렇죠.
그건 왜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임플란트 주위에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임플란트 주위에 염증이 생기고, 그리고 이렇게 임플란트 염증에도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아.
우리가 가볍게 그냥 염증이 생기는 임플란트 점막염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임플란트 주위에 잇몸에만 염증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다음에 깨끗하게 소독하고 그다음에 약을 먹는 정도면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가벼운 정도는.
음, 근데 우리가 좀 더 심각하게 보는 거는 임플란트 주위염이에요. 그래서 이 임플란트
응?
임플란트 주위염이?
주위염은 뭐냐면 임플란트 주위에 염증, 잇몸도 염증이 있지만 잇몸 뼈에도 염증이 있는 거예요.
그 주변에.
아,
오, 뼈.
그래서 임플란트 뼈가 녹는 거거든요.
뼈는.
에.
아.
우와, 말만 들어도 아플 것 같은데.
으!
예, 그래서 한번 자료 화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임플란트 지금 보시면 이분은 옛날 다른 데서 수술을 하셨는데요.
네.
임플란트 주위가 뼈가 녹는데 뭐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일단 녹으면 그러면 잇몸을 열어서 임플란트 주위도 청소하고 염증 조직을 다 제거해야 되는
어.
와.
경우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 결국은 다 제거를 했어요.
네.
다 제거를 하고 나중에 다시 임플란트를 다 시술을 했습니다.
다시, 아이고.
세상에 큰 작업이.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려운 거를 다시 한번 했는데 이렇게 우리가 좀 세심하고 여러 가지 치료 계획을 세워서 처음에 임플란트 시술을 굉장히 잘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오늘 왠지 좀 치아 상태가 좋다 그러면 더 많이 웃게 되고 또
네.
그럼요.
사람 대할 때 기분도 좋고 그런 걸 봐서 정말 치아의 중요성을 느끼는데 임플란트는 뭐 하여튼 처음에 심을 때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잘 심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임플란트를 시술하는 게 제대로 잘하는지 한번 시술 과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네.
네.
지금 자료 화면을 보시면요. 저희가 일단은 임플란트라는 건 기둥을 심고 그다음에 그 머리 부분을 만들어서 나사로 연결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네.
선생님, 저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어떤 사진인 거예요?
어, 요거는 지금 컴퓨터로 저희가 디자인을 해서 임플란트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정한 거고요.
와.
그거를 이제 수술하기 좀 편하게 삼 차원으로 가이드를 만드는 자료가 되겠고요. 최근에는 여러 가지 이런 컴퓨터, 디지털 자료들이 이용을 해서 우리가 정확한 위치에 정확하게 식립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고요.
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통해서 저희가 수술한 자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제 수술을 해서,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대로 똑바로 그렇게 수술한 자료가 되겠어요.
어, 몇 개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술을 하고 나서 치아를 잘 만든 다음에
야, 저분은 항상 웃고 다니시겠다.
네.
네.
음.
지금 자료화면 보시는 것처럼 아까 보셨던 것처럼 지금 치아가 하나도 없고
와.
와.
굉장히 여러 가지 심각한
와.
저, 저분이
상황이지만,
드라마틱하다.
이분으로 바뀐 거예요?
그렇죠.
와.
이야.
이분이 이제 이렇게 임플란트를 통해서 치아를 다 만들어 놓은
이야. 저건
와, 근데 거의 다
거고요.
신세계. 앞니까지 저랄까?
하셨네요.
그래서 예, 앞니까지 또 되도록이면 새 거를 했으니까 조금 더 또 얼굴
신세계, 신세계.
와.
피부톤에 맞게 조금 더 밝게 그렇게
와.
이야.
제작해드렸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가 치태나 치석 끼지 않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병원을 어, 찾으셔서 관리를 받는 게 오늘 이 수업의
음.
네.
가장 큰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laughs>
유익한 강의.
쏙쏙. 어.
쏙쏙 들어왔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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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들었습니다.